자, 구 번입니다. 지금 물체 에이비씨를 가 같은 경우에는 위로 주고 있고 힘을, 나는 아래쪽으로 힘을 주고 있네요. 그래서 A의 가속도의 크기가 나에서는 이 에이, 가에서는 A인데 방향은 반대라고 했으니까 위쪽 방향으로 A를 받겠구나 라는 것까지 문제에 나와 있네요. 그러면 이 에이비씨를 한 물체로 봤을 때 이 에이비씨가 받는 힘은 이 빗면, 아래쪽 빗면으로 자기 중력의 일부만큼 어떤 힘을 받고 있을 거고, 가에서는 위쪽으로 사십이 뉴턴을 받고 있을 겁니다. 반대로 나에서는 이 중력의 일부와 사십이 뉴턴이 같은 방향이 되겠죠. 그랬을 때 가속도가 얘는 이쪽 방향으로 A, 나 같은 경우에는 이쪽 방향으로 이 에이라는 거는 이 이놈의 힘의 합력, 가에서 힘의 합력과 나에서의 힘의 합력이 두 배 차이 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가의 힘의 합력에서 두 배를 곱해주면 나의 합력이 되겠구나. 그걸 식으로 나타내보면 사십이 마이너스 F에 두 배를 해주면 사십이 플러스 F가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요걸 풀어보면 팔십사 마이너스 이에프가 사십이 플러스 F가 되므로 삼 에프는 사십이가 되네요. 그러면 십사가 되겠습니다. F는. 아, 그러니까 에이비씨에 작용하는 중력의 일부가, 일부인 F가 십사 뉴턴이 되겠구나. 근데 전체가 칠 킬로그램이니까 일 킬로그램당 이 뉴턴의 힘을 주고 있는 거랑 같습니다. 그래서 A는 이쪽으로 사 뉴턴의 중력을 받고 있고, B는 이쪽으로, 어, 팔 뉴턴, C는 이쪽으로 이 뉴턴의 힘을 받고 있는 거랑 같겠구나. 여기까지 이해됐나요? 그래서 구하는 게 뭐지? 아, B가 A에게 작용하는 힘을 각각 가와 나에서 F가, F나라고 할 때 F나분의 F가를 구하라는 소리구나. 그러면 가속도 구해볼까요? 이쪽으로 전체 이 중력이 받는 힘이 이쪽으로 십사 뉴턴이었으니까 이 가에서의 알짜힘은 얼마였습니까? 가에서의 알짜힘은 음, 이십팔이네요.
근데 질량이 칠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가속도는 사가 되겠네. 위쪽으로 가속도가 사가 나오겠네요. 그러면 이놈은 아래쪽으로 팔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A 입장에서, 가에서 A 입장에서는 위쪽 방향으로 이 킬로그램짜리가 위쪽 방향으로 사십이 뉴턴을 받고, 그 다음에 자기 중력에 의해서 사 뉴턴의 힘을 받는데 알짜힘이 어디로? 위쪽 방향으로 가속도가 사야, 사여야 되니까 팔 뉴턴의 힘을 받겠구나. 알짜힘이 팔 뉴턴이겠구나. 그러면 B가 아랫방향으로 얼마로 밀어줘야 합니까? 알짜힘이 팔이 되려면 사십이에서 얼마를 빼줘야지 팔이 되나요? 삼십사를 빼줘야지 되기 때문에 여기 사 뉴턴이 있기 때문에 B가 삼십 뉴턴으로 밀어주고 있겠구나. 아, 그래서 이 F가가 얼마다? 삼십 뉴턴이 되겠구나 라는 걸 알겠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, 나에서도 똑같이 해볼까요? 나에서는 가속도가 나에서는 가속도가 팔이니까 나에서는 가속도가 팔이니까 이쪽 아랫방향으로 십육 뉴턴의 알짜힘을 받아야 된다. 근데 여기에서 작용하는 힘은 아랫방향으로 사 뉴턴의 자기 중력이 있을 거고 이 킬로그램니까. 그리고 아랫방향으로 B가 A를 밀어주는 힘이 있겠죠. 이걸 F나라고 하네요. 그랬을 때 알짜힘이 얼마? 가속도가 팔이어야 되니까 알짜힘이 십육이어야 된다. 그러면 F나는 십이면 되겠구나. 그래서 십이분의 삼십 하면 얼마로 약분되나요? 육으로 약분되네. 이분의 오가 되겠구나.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.